슈퍼 쿨링 선풍기 공개. XIAOMI 유선팬으로 여름을 이겨내세요. XIAOMI MIJIA 유선 바닥팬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7개의 블레이드 덕분에 바람이 부드럽고 시원하게 퍼져서 여름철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책상과 바닥에 모두 사용 가능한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소파에 앉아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좌우 90도 회전 기능 덕분에 방 안 구석구석까지 바람을 느낄 수 있답니다. 또한 소음이 거의 없어서 밤에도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어요. 특히 3단 풍속 조절 기능은 가족의 다양한 냉각 요구를 충족시켜주고 똑똑한 전원 끄기 메모리 기능 덕분에 반복 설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해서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결론적으로 XIAOMI 미지아 팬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뛰어난 제품이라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